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와의 소송에 대한 이야기와 그리고 코인베이스가 지금 엄청난 호재 소식이 찾아오면서 이게 암호화폐 시장의 상승장으로 전환이 될 수 있는 재료가 지금 공개가 됐죠. 자, 화면을 보시면은 이 코인베이스 측과 소송을 진행 중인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와 재판을 지금 판결을 앞두고 담당 판사인 캐서린 폴크 파일럿이라는 판사가 이 둘의 재판 판결에 대해서 기각을 신청할 것이라는, 그리고 그 기각을 승인할 것이라는 그러한 소식이 나오고 있어요. 자, 바로 밑으로 내려가서 보시면은, 자, 이렇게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 또한 코인베이스의 재판을 진행 중인데, 요 밑에를 보시면은 코인베이스 측에서는 법원 판결을 기다리고 있고, 코인베이스는 지난 작년이죠, 8월 달부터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가 암호화폐 거래소를 규제할 법적 권한이 부족하다며 기각 신청을 제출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에 따라서 밑에 보시면은 이 담당 판사인 캐서린 폴크 파일라라는 이 판사가 이 둘의 재판 판결에 대해서 기각 신청을 승인할 것이다. 그리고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자, 결국적으로는 그러한 판결은 XRP 판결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SEC와의 소송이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도 보시면 알겠지만 SEC의 계획이 종료가 될 수 있다라고 하죠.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XRP의 판결은 이미 작년 7월 달에 리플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SEC가 항소라는 시간을 끌기 위한 재판을 연결고리를 지으면서 계속해서 지금 기간 연장이 되고 있는데, 자, 여기에 대해서 그냥 판사는 기간 연장 필요 없고 항소도 필요 없고 조기 종료, 그러니까 계획이 종료가 될 수 있다. 즉 재판이 그대로 종료가 되면서 이미 판결에 대한 1심, 원심을 유지하는 그러한 스탠스가 나올 수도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코인베이스의 승리로 단축됐기 때문에 같은 사건을 다루는 우리 XRP 리플 또한 같은 판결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이러한 소식 때문일까요? 자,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은 리플의 가격이 오름세가 시작이 됐다. 그리고 가격이 조만간 큰 변동이 찾아올 것이다. 그 말은 뭐다? 임박을 했다라는 이야기겠죠. 그리고 여기에 따라서 기대감이 지금 반영이 되고 있는데요. 자, 또 한 가지는 여기에서 이제는 조정장이 끝났다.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동반 상승장을 준비할 시기다라고 하면서 여태까지 하락 추세와 조정장을 겪고 있던 이 암호화폐 시장의 긍정적인 소식들이 하나 두 개씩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재판에 따른 판결이 단축되면서 리플의 재판 또한 2월 달로 지금 정해져 있지만 여기서 더 빠른 2월 초에 소식이 나올 수도 있을 것이라는 소식까지 나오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는 알트코인과 비트코인이 동반 상승할 수밖에 없는 엄청난 재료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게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뭐다? 자, 2월 달에 FOMC에 대한 금리 인상 발표가 있죠. 자, 여기에 대해서 결과값이 어떻게 될지 예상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예상치에 대한 공시와 그리고 우리가 지금 앞두고 있는 뭐다? 소비자 물가지수인 이 CPI와 생산자 물가지수인 PPI 지표 발표까지 다다음 주에 지금 앞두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 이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crypto 해당 공시 사이트를 들어가시면은 자, 여기서 지금 연준에서 실시간으로 공시가 올라와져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다다음 주에 발표가 될 FOMC에 대한 금리 인상이 어떻게 될지 예상치가 공개가 됐고요. 그래서 그 예상치는 곧 여러분들이 전달이나 전전달이나 아시겠지만 그대로 결과값으로 나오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께서 이번 달에 금리가 어떻게 될지 한번 미리미리 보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여기 지금 CPI 소비자 물가지수와 생산자 물가지수인 PPI 지표 발표, 거기에 따른 예상치 값도 같이 나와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 이 해당 공시 사이트를 모르 계시는 분들 혹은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아마 잘 모르실 거예요. 이 해당 공시 사이트는 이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crypto 해당 공시 사이트라서 해당 코인 기업의 CEO들이나 임원진들이나 경영진들, 그것을 비롯해서 해당 미국 정부나 이렇게 공공기관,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미국 연준 또는 고위급들 임원진들이 직접 실시간으로 공시를 올려주는 아주 안전하고 확실한 그러한 공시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미국 현지에서 실시간으로 지금 많은 공시들이 나오는데요. 자, 이렇게 지금 영어로 나와져 있겠지만 오른쪽 마우스 클릭 버튼 누르셔서 이렇게 한국어 번역 기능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연준의 금리 결정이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여기에 따른 앞으로 다다음 주에 있을 FOMC 회의 금리 인상 발표에 있어서 예상치는 얼마로 나올지, 그리고 여기에 따른 결과값과 그 전에 소비자 물가지수인 CPI와 생산자 물가지수인 PPI는 어떻게 될 것인지 지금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시가 나오고 있거든요. 무려 6분 전에 공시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해당 메인 공시를 여러분들께서 꼭 보셔야 되고, 특히나 여러분들 선물을 하시는 분들, 현물을 하시는 분들과 선물하시는 분들 중에 선물에는 포지션이 롱 포지션과 숏 포지션이 있죠. 그래서 상승에 베팅할 수 있고 하락에 베팅할 수 있는 상품이 있습니다. 특히나 선물로 거래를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공시를 보시면서 미리미리 예측을 하는 투자를 진행하실 수도 있겠죠. 제가 잠깐 읽어봤는데 긍정적인 소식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하방 포지션보다는 상승 포지션에 가까운 그러한 결과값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자, 이 해당 공시 사이트를 혹시라도 모르 계신 분들은 영상 상단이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010 자, 7705-6059 제 개인 연락처로 그냥 간단하게 숫자 1번 기재해 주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바로바로 한 분 한 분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바로 문자 답장으로 발송해 드리는데요. 제가 항상 핸드폰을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고 있어서 항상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숫자 1번이라는 신호만 보내주시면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나 시청자 여러분들이라 생각하고 항상 문자 답장으로 이 공시 사이트를 문자 답장으로 발송해 드립니다. 그런데 이 해당 공시 사이트의 최고의 장점은요, 자, 이렇게 상단을 보시면은 소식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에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란이 있는데 이 카테고리가 뭐냐면은 비트코인에서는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비트코인 캐시, 골드, SV까지, 그리고 그 밖에 밑에 알트코인에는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모든 거래소에 상장되어져 있는 모든 알트코인들의 내용과 정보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날 암호화폐 시장에서 알트코인들이 왜 하락을 하고 왜 상승을 하는지, 그리고 특히나 지금 업비트 기준으로 가장 많이 상승하고 있는 아크라는 코인이 9% 넘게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미나라는 코인이나 세이라는 코인, 그리고 수이라는 코인까지, 그 밖에 이 크레딧 코인과 한마디로 신규 상장주들이 지금 테마를 형성하면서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신규 상장주들이 왜 갑자기 상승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또한 여러분들께서 지금 아셔야 되는 거는 비트코인 가격이요, 5,900만원대 선을 지금 돌파를 하면서 6천만원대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6천만원대 돌파를 다시 한 번 더 한다면 이번에는 제대로 된 신고가를 돌파할 수 있는 흐름, 그리고 여기에 알트코인 랠리가 찾아올 것이라는 그러한 소식들까지 여기 상단에 소식 버튼 들어가시면은 공시들이 실시간으로 나오거든요. 그리고 지금 신규 상장 중인 수이라는 코인이나 세이라는 코인, 아크라는 코인, 혹은 미나라는 코인까지 왜 상승을 하고 있는지, 반대로 하락하는 코인들은 왜 하락을 하고 있는지 전부 다 이유와 설명이 나오니까 한 번씩 이 알트코인 카테고리 들어가셔서 확인을 해보시고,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여기 보도자료를 들어가시면은 이 해당 기관 투자자의 투자 보고서나 리포트 보고서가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비트코인이 6천만 원을 돌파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나오면서 앞으로 신고가를 향해 돌파하는 비트코인에 따른 추세 전망이나 기관 투자자의 투자 보고서나 리포트 동향 보고서를 꼭 한 번씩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여기서 지금 집중을 해야 될 거는 우리 리플이죠. 여기 공시하다를 들어가시면은 우리 XRP 리플에 대해서 리플의 경영진이 지금 실시간으로 공시를 하나 올린 게 있습니다. 그 공시가 바로 뭐다? 재판에 대한 공시, SEC와의 소송에 따른 최종 판결이 앞당겨지면서 2월 달에 날짜가 변경된, 그래서 새롭게 업데이트된 공시가 나왔거든요. 원래 기존에 2월 말일로 돼 있던 재판 소송의 일정이 다시 한 번 더 앞당겨지면서 2월 몇 월 몇 일인지 여러분들께서 직접 여기 공시하단을 들어가셔서 꼭 확인을 해보시고, 이렇게 상단의 검색창 돋보기 모양을 누르면은 검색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 여기다가 리플과 SEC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소송에 따른 이 판결에 대한 공시가 새롭게 업데이트가 됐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클릭 버튼 누르시고 여기 왼쪽에 돋보기 모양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은 가장 맨 처음부터 지금 줄줄이 계속해서 리플에 대한 공시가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재판에 대한 공시, 그리고 소송에 따른 코인베이스 측의 결과와 함께 우리 리플 또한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라는 공시들까지 계속해서 나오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이 해당 이 공시 사이트를 꼭 참고를 하셔서 계속해서 지금 나오고 있는 우리 리플과 SEC의 소송 판결에 대한 공시문이라든가 혹은 연준에서 앞으로 금리를 어떻게 좌지우지할 것인지, 그런데 여기서 금리 인하는 아무래도 아직 빠르기 때문에 아마 동결 스탠스가 나올 것으로 보여지는데, 자세한 내용은 지금 이 해당 6분 전에 나온 공시에 전부 다 자세하게 나와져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한번 보시고요. 두 번째로는 자, 우리 리플의 가격이 이제부터 왜 오름세가 시작될 것인지, 그리고 가격의 큰 변동이 임박했다는 거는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바로 우리가 작년에 6월 달에 재판에 대한 소송 공시가 나오기 전에, 판결 공시가 나오기 전에 똑같은 공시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가격의 큰 변동을 임박한다는 공시가 뜨고 나서 7월 달에 SEC와의 재판 소송에 판결 공시가 나왔었고, 그때 또한 모든 투자자들이 2023년도 그때 당시에 이번 연도의 재판 결과 절대 안 나온다, 늦어도 1년 2년 더 뒤에 나온다라고 했을 때 반전을 무릅쓰고 7월 달에 리플의 승리라는 판결이 나오면서 그때 리플이 아무래도 80%에서 대략 90% 넘는 엄청난 폭등세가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개인들이 전부 다 안 나온다, 그러한 기대감이 없는 심리가 유지가 될 때 깜짝 공시가 나올 것으로 보여지면서 우리 리플의 홀더 여러분들께서는 미리미리 가격 변동이 있기 전에, 그날에도 아마 새벽에 급등을 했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리플에 투자를 하기 직전에 뭐 차트 분석을 하니 뭐 기술적 분석으로 슬슬 올라가면 그때 매수를 해야 된다니 이러한 사람들 많았는데 어떻게 해요? 아무도 매수 못하게 갑자기 급등을 했고, 그때 새벽에 급등하면서 단 10분도 안 돼서 80%를 올렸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개인 투자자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시간대, 그리고 생각하지 못하는 소식이 깜짝 공시로 등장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지금 반영되고 있기 때문에 이 변동성에 대한 임박을 우리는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는 점, 그리고 이러한 변동성으로 인해서 알트코인과 비트코인의 동반 상승장이 시작될 것이니까 이것을 준비하라는 소식들이 지금 한두 곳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그만큼 조정장이 확실하게 끝이 나고 있다라는 거고, 이 말은 뭐다? 완전한 바닥에서 사시려는 분들은 우리가 항상 그런 말을 하잖아요. 최고점과 최저점은 아무도 맞출 수가 없다. 신이 아닌 이상은 고점과 저점은 맞출 수 없지만 지금 추세적으로는 조정이 끝났다라는 거는 바닥 시그널이 잡혔다라는 거거든요.
자, 이 말은 뭐다? 이제부터는 분할 매수로 안전하게 접근을 해도 되고 지금부터 빠지는 확률보다는 오르는 상승 확률이 훨씬 더 많을 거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가 있어요. 자, 주식시장은 지금 이제부터 3월 달까지 뭐가 있어요? 상장 폐지 시즌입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에 있는 모든 자금들, 유동자금들이 암호화폐 코인 시장으로 넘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이건 매년마다 2월달, 3월달에 계속해서 돈의 자금의 흐름들이 주식시장에서 코인 시장으로 항상 옮겨왔었죠. 그래서 항상 코인 시장이 3월달과 2월달에 수급이 엄청 좋았었습니다. 큰 손들도 많이 움직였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코스닥 지금 미친 듯이 빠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지금 좋지도 않아요. 하지만 반대로 이렇게 주식시장이 좋지 못할 때 코인 시장으로 전부 다 자금들이 순환매로 들어온다면은 엄청난 상승장이 찾아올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는 뭐다? 미리 반발의 준비를 해야 된다. 그래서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 중에서도 알트코인들 중에 어떠한 기업들이 상승을 할지 여러분들께서 유심 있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 좀 팁 하나 알려드리자면은 아까도 오전에 이러한 말이 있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갑작스럽게 등장을 했었죠. 자, 그러면서 이렇게 보시면은 아까 판교에서 생방송으로 연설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했던 말이 있어요. 바로 뭐냐? 행정서류 완전히 전산화시키고 비대면 진료 법 개정을 한다 그랬는데 이렇게만 보면 코인시장이랑 무슨 문제야? 무슨 상관이야? 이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 제가 항상 뭐라 그랬어요? 공시는 메인 타이틀만 읽고 마는 게 아니라 세세하고 디테일하게 봐야 된다. 밑에 보시면은 여기에 게임 산업, 게임은 엄청난 성장 동력의 산업이다. 국가가 집중적으로 육성을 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 국가는 앞으로 게임 산업에 엄청난 돈을 지원할 것이다. 그리고 여기에서 뭐를 말하냐? 메타버스와 NFT에 대한 이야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기를 방지하고 요즘에 도박성이 강한 확률형 강화 같은 거 있죠. 그러한 것들을 전부 다 조금 안전하게 그리고 디테일하게 바꿔놓으면서 이 혹시나 비싼 아이템 같은 것들 있죠. 아이템 같은 것들을 원래 아이템 매니아나 이런 곳에 거래를 했었는데 이제는 그렇게 돈으로 거래하면 사기가 당할 확률이 많으니까 이것을 NFT로 교환을 할 수 있게끔 혹은 메타버스 시장과 같이 함께 연동하는 그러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아까 어떠한 코인들이 움직였냐? 자, 이렇게 보시면은 위믹스가 빗썸에 상장이 돼 있죠. 저 이야기 나오자마자 아까 10% 넘게 폭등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시간대 보시면은 이게 지금 10시예요. 1시간 봉인데 10시에 엄청난 장대 기준 양봉 달고 거의 7%가 넘는 8%대의 엄청난 강력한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상승 파동으로 계속 삼각 패턴을 그리고 있죠. 자, 또 언젠가 한번 다시 분출이 될 것인데 여기서 중요한 꿀팁 하나가 있다면 지금 이 공개적인 생중계를, 즉 연설을 1차만 하는 게 아니라 2차, 3차까지 하면서 제도 개선 도입에 대한 정책 브리핑을 진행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관련주들이 움직이고 있고 아까 이때도 대략 10% 넘게 급등을 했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리플에 투자를 하고 있고 XRP 투자를 하고 있어도 사이드 머니로 조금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앞으로 2월 1일 날 뭐가 나와요? 애플의 메타버스 기기가 나오죠. 메타버스 관련주로 엮여져 있는 이 비전 프로라는 고글 같은 거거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애플 비전 프로 지금까지 20만 대 이상 팔렸고, 지금 애플 측에서는 이건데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거 지금 얼마나 미국이나 유럽이나 전 세계에서 인기가 많냐면은 가상 공간에서 운동도 하고요. 자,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은 현재 복싱장에서 이렇게 고글을 쓰고 운동도 할 수 있고, 노인들이나 연세가 많으신 분들도 밖에 나가지 않아도 이러한 기기를 이용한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메리트. 그래서 지금은 resell가까지 붙었습니다. 그만큼 영향력이 크고 이거랑 연결될 수 있는 게 바로 메타버스 관련주일 겁니다. 그리고 NFT 관련주들도 같이 덩달아서 급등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이제는 메타버스나 NFT 관련주들도 같이 함께 보면서 앞으로 게임 산업과 연결고리가 되는 코인들, 뭐 위믹스부터 많이 있죠. 게임 산업에 관련된 그러한 코인들 함께 보시면서 오늘날의 위믹스처럼 이렇게 10% 이상씩 급등을 줄 수 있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빗썸은 엄청나게 많은 코인들이 급등을 하고 있고 퍼센테이지가 업비트에 비해서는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그만큼 빗썸 뭐 거래소는 좀 유명하잖아요. 세력들이 사용하면서 작전주로 급등락을 많이 시키는 거래소이기 때문에 물론 초보자들은 급등주를 따라 사시면 절대 위험하다는 거. 근데 이렇게 한 번씩 공개적으로 공시가 올라올 때는 그 공시를 보면서 투자하면은 손쉽게 누구나 다 여유있게 뭐 5%에서 10% 정도는 하루에 수익을 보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자료들이나 정보들 혹은 일정들을 모르고 계신다 하시면은 제가 항상 알려드리거든요. 그래서 자, 이렇게 보시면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 모여져 있는 카카오톡 단체 톡방이 존재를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1200명 넘게 존재하고, 여기 상단을 보시면 새로 들어오신 분들 공지 필독이라고 보이시죠? 여기 오른쪽 화살표 모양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이번 주부터 다음 주까지 암호화폐 산업에 대한 정책 브리핑이라든가, 그리고 이게 지금 우리 대한민국 윤석열 대통령만 하는 게 아니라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부터 각국 나라의 수장이자 대통령들이 정책 브리핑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번 주와 다음 주에는 아무래도 코인 시장에도 강력한 반응을 해줄 것 같아요. 그래서 여유가 되시는 분들, 특히나 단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스윙 투자로 보통 3일에서 5일 정도 끌어가는 매매로 인해서 가볍게 이렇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으니까 제가 일정에 대한 부분 여기 상단 카테고리에 전부 다 기재해놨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와 다음 주는 뭐다? 일정 매매를 조금 잘 하신다면은 아무래도 수익을 조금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해당 소통방에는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 조금 모여져 있고, 혹시라도 초대가 되지 않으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010 자 7705-6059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번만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바로바로 한 분 한 분 이 단체 톡방에 대한 초대 링크를 바로 한 분 한 분 발송을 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시장에 대한 전망과, 그리고 제가 전망을 항상 말한 이유는 진짜 전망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주요 이벤트, 그리고 어떤 이벤트로 인해서 그 코인들이, 해당 코인들이 급등을 할 수 있을지 이러한 것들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에 대해서 도움도 받으시고, 두 번째는 자, 그러한 공시들이 여기 해당 공시 사이트에도 전부 다 나와요. 그래서 주요 이벤트 혹은 주요 일정이라고 해서 이번 주면 이번 주, 다음 주면 다음 주, 이번 달이면 달별로 계속해서 다양한 재료들이 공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한 코인들이 해당이 되는지 안 되는지, 있다면은 어떠한 재료와 어떠한 모멘텀, 어떠한 호재가 지속되고 있거나 언제 공개가 되는지 거기에 따른 일정까지 전부 다 나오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해당 공시 사이트도 뭐다? 꼭 여러분들의 PC나 핸드폰에 저장을 해 놓으셔야 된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들어가셔서 확인을 하시면은 아무래도 시간별로 이렇게 분별로 계속해서 다양하게 해당 기관 투자자 측이나 혹은 해당의 기업 CEO들이나 임원진들이나 경영진들이 실시간으로 공시를 올려주니까 자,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혹시라도 지금 이 해당 공시 사이트를 모르고 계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단체 톡방 상단 카테고리에 기재를 해놨는데요. 이 카테고리의 공시 사이트 링크 총 5곳 전부 다 기재가 되어져 있거든요. 자, 그래서 혹시라도 나는 공식 사이트를 모른다, 혹은 제 영상을 처음 보셔서 단체 톡방에 초대가 되지 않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가 있으니까요. 010-7705-6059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지금 바로 영상이 종료가 되자마자 한 분 한 분 문자 답장으로 해당 단체 톡방에 대한 초대 링크와 해당 공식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문자 답장으로 바로 발송해 드릴 테니까 혹시라도 영상을 뒤늦게 보신 분들이나 다음날에 혹은 새벽에 보시는 분들 또한 그냥 이렇게 숫자 1번이라고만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시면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나 시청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항상 확인을 하자마자 문자 답장으로 아침이든 점심이든 저녁이든 새벽이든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답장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서, 자, 마지막으로 제가 지금 구독자 수가 6만 명이 넘어가면서 이제 7만 명이 다 돼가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항상 제 영상을 봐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많이 눌러주시기 때문에 저 또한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표하고자 남녀노소 누구나 다 좋아하는 브랜드죠. 스타벅스 전체 메뉴가 사용 가능한 기프티콘을 여러분들에게 1인당 한 장씩 모두 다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꽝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셨든 혹은 기존에 이벤트에 신청을 하지 않으셨던 분들 또한 1인당 한 장씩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전부 다 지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내가 스타벅스를 좋아하신다 혹은 출근길이나 퇴근길에 커피 한 잔씩 하신다 하시는 분들, 혹은 커피뿐만이 아니라 티 종류나 스무디나 에이드 전체 메뉴가 다 사용 가능해서 디저트 메뉴는 뭐 케이크나 샐러드나 샌드위치나 빵 종류까지 전체 메뉴 다 사용 가능하시거든요. 그래서 점심시간에 식사 대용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고, 혹은 출근길이나 퇴근길에 커피 한 잔씩 혹은 티 종류나 다른 음료로 전체 메뉴가 사용 가능하시니까요. 여러분들 서울이든 경기도든 부산이든 전 지점에 있는 스타벅스 아무 매장이나 들어가셔도 이 기프티콘을 전부 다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상단 또는 지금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바로바로 이 스타벅스 기프티콘 1인당 한 장씩 제 구독자 수 6만 명을 걸고 모든 분들에게 드리고 있고, 대신해서 받으셨던 분들 또 달라고 중복으로 보내시는 분들이 계세요. 중복은 안 됩니다. 왜냐면은 제 영상을 하루에도 수십 명씩 새로 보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새로 보시는 분들 혹은 기존에 이벤트에 신청을 하지 않으신 분들한테 기프티콘을 계속해서 드려야 되기 때문에 받으셨던 분들은 조금 양해 말씀드리면서, 아직 신청을 하지 않았거나 혹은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타벅스 전체 메뉴 사용 가능한 기프티콘을 1인당 한 장씩 전부 다 지급을 해드리니까요. 꽝이 없이 한 장씩 받으셔서 집 근처나 회사 근처에 있는 스타벅스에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을 안겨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분이 좋고요. 이제 앞으로 재판에 대한 일정과 그리고 알트코인 상승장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와의 소송에서 이제 조만간 가격에 큰 변동을 임박하고 있다는 것은 SEC 소송에 승리를 하거나 조기 종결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제가 추가적인 자료들은 아까 저희 소통방 단체 톡방에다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공유를 해드리면서 자료들을 올려드릴 테니까, 그리고 항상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그러한 자료들을 공유해드리는 것만큼 여러분들께서는 제 영상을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시면 된다라는 점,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 시장이 부진부진하고 좀 좋지 않은 거는 이 코인 시장만 그런 게 아니라 주식시장도 마찬가지로 엄청나게 하락을 하고 있다라는 점, 자, 이러한 점 참고하시면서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